아니 그니까 도박으로 공격을 하자는 얘기죠, 형.
6만 원으로 구할 수 있단 말이야?
파산게임은 실제로 죽이는 컨텐츠가 아니에요. 아, 산삼이다! 야, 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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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!
자, 그럼 파산게임 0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루테님 시작해주세요.
시작이다.
자, 바로 광장부터 갑니다. 먼저 가시네.
내가 람보르기니 살 테니까 기대해.
자, 저쪽 가가지고.
여기부터 갈 때가 아니야. 잠깐만.
무조건 광장이야.
왜지? 직업이 여기 있네요.
와, 나 지금 5만원 있어.
채집가.
어떻게 5만원 있어?
5만원 있어?
거짓말인데?
어?
아니요. 그 판매권 살 수 있죠. 그리고 여러분들 야생에서 야생에서 상자 못 만드는 거 다들 아시죠?
그쵸?
알지.
모르는 거 같은데?
아는데요?
상자 못 만들죠.
네, 그런 야, 죽이진 않는데.
네.
용암을 뿌려서 피를 달게 하는 거는.
형, 좀 그런 생각 좀 하지 마세요. 저희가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것만 하는 거 아니에요.
맞아.
사람이 말이야. 어?
아, 그런 거 안 하겠다. 안 하겠다 이런 얘기지.
잠깐만요, 운영자님, 저 사실 자진 신고하겠습니다.
뭐죠?
음?
제가 사실 숨겨진 아이템을 발견했는데 이거 반납하겠습니다.
이런 더러운 악마놈.
이거 숨겨져 있는 거 맞나요, 근데?
그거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잠깐만.
아, 뭐 발견했는데 말해봐.
아니, 뭔데 얘기해봐.
도끼 효율 5 내구성 10.
와, 개쩐다.
예?
와, 내가 먼저 발견했는데.
아니 어디서 발견했는데?
아까 그 수루만 바퀴에 있었어.
아, 여기 야생에 곡괭이 모양에 다이아가 있는데 이거 캐도 되나요?
네. 곡괭이 모양에 다이아요?
그거 안 될걸요?
안 되지 않을까요, 형? 아하.
우선 캐봐야지.
그건 안 됩니다.
아, 저희 말 해주셔야 되는 게 일단 캐고
네, 보기 때문에.
보거든요. 불법을.
이거 잠깐만 20분 뒤에 혹시 퇴출되나요, 그러면?
퇴출됩니다.
때는 뭘 사 먹어요?
고기를 구세요, 고기를.
고기
고기 드세요. 고기.
돈 없잖아요, 거지니까.
리타임은 사 먹어만 봤어요.
아, 맞아, 고기.
아니, 왜 그래, 머싸야.
야, 몬스터. 미쳤네. 야, 이거 밤이라 미쳤어.
모세 좀만 힘을 내! 악어를 죽여버려!
제발. 제발 죽여!
아, 잠깐만, creeper.
아싸. 철.
여러분 혹시 낚시 같이 하실 분 있나요? 제가 아늑한 장소 알고 있는데. 예.
낚시는.
아니 진짜 낚시가 진리거든요. 흰동가리 가격 보세요.
흰동가리 휘어 있나요?
야, 베이컨 64개 뭐야?
와, 이거 다들 악착같이 사네.
베이컨 64개가 뭐임?
나 1등 할 거임.
근데 이게 오른쪽에 그럼 3만원이 있다는 뜻인가, 내게?
응, 돈이.
형은 왜 3만원이에요? 난 10만원인데?
레알? 어떻게 10만원 있음?
저
많이
아니 왜 계속 구라를 쳐! 헷갈리게 젠장!
야, 근데 이런 거 다이 누나랑 리타님이 잘해.
레알? 아, 근데 이건 잘할 것 같다. 수잉님은 잘할 것 같은데 리타님은 왜 신뢰가 안 가지?
네가 똑똑하다고?
예?
뭐라는 거야?
너 나무꾼 하던데?
아닌데? 왜 그렇지? 그게?
아, 이제 슬슬 퀘스트 받으러 가볼까?
잘못
아니, 야생이 원래 이렇게 밤인가? 너무 무서운데?
야, 근데 거미줄 구하기 엄청 힘든데? 와, 목동되기 힘든 직업이었구나.
저 된 건가요?
목동되기 힘든.
예, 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게요.
철도끼 구해오래서 철도끼 구해서 왔는데 없어졌어요.
아니, 그러면은 그걸 자랑하는 게 퀘스트는 아닐 거 아니에요, 그쵸?
<laughs> 아니, 퀘스트한테 완료하세요, 리타님. 예.
아니, 저기 운영자분이 너무 까칠하네.
리타님, 내가 알려줬다? 이거?
뭘?
어?
어우.
오케이.
뭘 알려줬는데?
리타님이랑 절대 팀 안 하는데. 찬우 형, 이런 게임을 리타님 잘한다면서요. 아니, 더 멍청해졌잖아요. 적당히 멍청한 척 해야지.
아니, 뭘 알려줬는데?
뭐야?
아니.
뭐 알려주고 말해.
아, 맞지.
알려주고 말해.
리타, 근데 이거 나무만 캐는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?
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아니, 왜 알려줘도 그래!
아, 내가 알아서 한다고!
아, 알았어. 아, 리타 왜 내 거 훔쳐먹어?
아니, 박중력.
아니, 여기 왜 왔냐고! 내 자리라고, 여기!
이름표에 빤히 나무꾼이라 적혀있는.
아, 무슨 소리야, 낚시꾼이잖아.
야, 너 낚시꾼 했냐?
아니.
낚시꾼 안 했냐?
아, 리타 왜 나 하고 있잖아. 딴 데 가.
아니, 그럼 니도 캐, 멍청아. 니 좋고 나 좋은 거지.
아, 죽인다, 그냥, 진짜. 죽인다. 피살 대볼래, 진짜?
아, 그냥 다 같이 좋게 좋게 살자고.
그러니까 나랑 팀을 할 거야 말 거야, 그것만 정해, 그러면.
팀 할 거야. 중력이랑 팀해야지. 누구랑 팀하니?
그건 맞지.
뭐야, 싸우는 거야, 친한 거야?
비꿨다. 오지게 비꿨다, 중력아.
비꼰 거임?
안 비꿨어.
이런, 이씨.
안 비꿨다고, 중력아.
안 비꿨다.
근데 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지금 악어님도 없고 지금 대부분 없잖아.
그럼 조용히 하자.
멋사도 없어. 죽이자 그냥. 난 개인적으로 이런 컨텐츠는 멋사가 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, 진짜로. 예.
근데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같은 생각이긴 해.
맞아. 이거 좀 너불이랑 이 컨텐츠 좀 마음이 맞네.
멋사를 살려놔서 득볼 사람 아무도 없어.
맞아. 멋사는 어차피
100만 원.
100만 원인데.
아니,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박으로 공격을 하자는 얘기죠, 형.
할 수 있단 말이야.
파산 게임은 실제로 죽이는 컨텐츠가 아니에요. 아, 산삼이다! 야, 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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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!
손으로 캐면 안 되는
아니, 삽으로! 제발! 제발 산삼 나와라! 그냥 캐자, 그냥!
더덕이야? 응, 더덕이야?
응, 산삼이야! 제발! 어! 아! 아! 아, 안 나. 와, 이거 근데 산삼 캐는데 한참 걸리는구나. 아, 이거 내가 모아둘 걸 그랬나? 아니야, 이거 걸려, 근데.
야, 산삼 어떻게 생겼냐?
산삼 약간 그 산삼 그 뿌리가 되게 애매하네, 설명하기가. 좀 어렵다.
산삼처럼 생김.
네?
아, 산삼이니까 산삼처럼 생겼겠지.
아니, 선생님, 그 정도 설명은 저도 할 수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?
야, 중력아, 나 완료 나무코나께 가져가서 뜨는으니까 나무코나한테 가면 들어가지.
뭐란지 말을 똑바로 해봐요. 알려줄 테니까. <laughs> 똑바로 얘기해봐요, 똑바로. 네.
나무코나한테 가서 퀘스트 완료 떴으니까 나무코나한테 가서 말 걸면 되지.
자, 지금 보면.
어, 뭐야, 악어님이다. 와, 악어님.
안녕하세요.
악어님 이거 보니까 멋사 혼자 원맨쇼 하려고 지금 산삼캐로 다닌 것 같거든요? 멋사 먼저 죽여야 돼.
아, 진짜?
응.
못 죽인다니까? 아,
도박으로. 어. 오케이, 악어님.
보신가?
악어님은 멋사와 팀. 오케이, 확인.
아니, 팀 아니야.
아, 아니에요, 악어님? 악어님은 멋사와 팀이 아니죠.
아, 스폰.
아니, 아버님 뭐 하고 있었죠? 파산 게임은 머리를 써야 되거든요. 말 하나하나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.
맞아요.
넌 너무 입만 쓰는 거 아니야?
내가 갑자기 머리를 쓰려고 하니까 조금 어지럽긴 하네. 힘들구만. 힘들구만. 벌써 다음 다 용의자야 지금.
아, 중력 용의 선상에 올라오지 않게 조심하세요, 다들.
바로 올라오면 바로 공격합니다.
명탐정 코난이거든요.
중력이 머리만 100cm잖아.
네? 개소리야.
예?
아니 왜 머리 크기로 얘기한? 너 머리 길이도 100cm야. 이렇게 좋아해 젠장 미안하게.
중력이 목부터 발끝까지가 68cm고 머리만 100cm.
예?
아니 악어님 이거 컨텐츠에서 인신공격 가능한 거예요? 이거 머리로 하는 거 아니었어? 이런 이씨.
이것도 나름
이런 돌대가리가 넌 뒤졌다. 넌 꼭 내가 죽인다.
아, 뭐야 왜 이렇게 다 빨리 빨리 샀어?
개빨라 다들 미친 거 아니야?
뭘 사? 뭐?
리타님 그냥 그대로 그냥 있으세요 그냥. 그대로 그냥 있으세요 그냥. 네.
알면 다쳐요 리타님.
맞아요.
네.
아 근데 진짜 알면 다치는 것들이라서 안 돼요.
리타님 위험할까봐 걱정해서 걱정해서 그러는 거야 진짜로.
안 돼요.
다치면 위험하다고요.
네. 리타님 지금 상태에서 머리 더 다치면 어떡할 거야.
나 머리 안 다쳤거든?
어 진짜?
오 대박 놀라워.
아파.
정말 신기해.
머리가 아니라 뼈 다친 거 아니야 리타님?
사람 죽였어!
아니 왜 죽여! 죽이지 말라니까!
질래 죽였어!
100만 원이라니까 그거?
100만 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
아 파산.
아 형이랑 팀하면 안 돼. 아 진짜.
예?
아니 저거 파산이라고 진짜.
아 근데 잠깐만요. 저 위대하신 신이시여. 전 죽일 마음이 없었습니다.
근데 저는 멋사도 자신의 생명을
맨날 그랬지 맨날.
아니,
죽이는 것 같거든요 지금.
죽였잖아요.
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
있었는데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.
전 배고파서.
아, 뭐야 나 가만히 서 있었는데. 야이씨.
와!
진짜?
정말?
인생.
뭐야 궁극기 뭐야 궁극기 특별 판매다.
만들더라?
아 근데 궁극기를 한단 말이야? 미친 궁극기 하는 게 낫겠는데?
오 좋아.
궁극기가 뭐지?
나 redstone 많아.
궁극기 할만해 redstone 있으면.
할만해 할만해.
난 없어.
궁극기가 있어 다들?
어 오늘
궁극기가 아니라.
그러니까 그
혹시 골뱅이관이 되셨나요? 달팽이관이?
아, 근데 근데 리타님은 까도 좋아하는데?
리타 진짜 까기가 싫은데.
아니 오늘따라 혀 상태 왜 그래요 진짜.
그러니까 너무
잘못 들었어 진짜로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나는 공.
앞에 누가 있다고요?
그럴 수 있지.
<laughs> 내가 저렇게 얘기함?
잠깐만, 이거 산삼 아니야?
야, 그냥 주먹으로 캐!
꺼져, 내가 캘 거야 이거.
이게 캐면 되지 왜 주먹으로 캐 굳이. 인성이?
신 봤다. 나 나무 캐다가 신 봤다.
자, 저 멋사 위치 압니다.
나옴. 다이아 해야 된다 이제. 다이아까지.
아, 미친 흑 깼어!
<laughs> 근데 산삼 생각보다 나오긴 한다.
잠깐만.
미치겠어 진짜 이거.
지금 파산 한번 시원하게 당하고 그냥 환생 한번 하죠.
뭐 몬스터가 뭐 이리 와.
좋은.
산삼!
아, 진짜.
미안?
제발! 제발! 짜이!
진짜 안 나온다 저거.
나왔다!
오야, 산삼 몇 급이야, 몇 급?
아, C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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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급인데 개이득이야. C급도 개이득이야.
개부럽다.
오케이.
얼마임?
그거 나중에, 아니 그거 나중에 채집가한테 한 반값 정도로 팔면 되잖아. 채집가 안 할 거면.
맞아.
<clears throat>
만약에 내가 쉽게 죽는 거 알려줄까? 악마의 집에서 떨어지면 된다.
아니, 왜 죽는데? 아니, 왜 희망을 가져?
아, 이거 꿀팁이야 이거.
죽는 법 알려주기.
빨리 누구보다 빠르게 죽을 수 있어.
미친.
쑥 이런 거 제가 살게요. 제가 그래서 허브 드림.
미안한데 나는 그런 거 안 캐.
저 누나 광산에만 있었어요. 근데 아직도 직업이 없어요, 저 누나.
또 산삼!
다이아를 못 캤거든.
괜찮!
나 무직이야.
제발! 짝! 어, 나왔다! 야, 산삼 두 개 나왔어!
형 혹시 입으로 캐는 거야?
아니, 야, 산삼 두 개 나왔어!
아니 저렇게 캐면 나오는 거야?
아니, 산삼 두 개나 나옴! 뭐 아니, 산삼이 두 개가
하고 나오나봐.
나왔다고?
예.
오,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나오지?
산삼이 더블!
채집 레벨
아니, 아까 캐놨던 것까지 해서 두 개 아니에요?
아니야, 지금 세 개야.
채집 레벨 올라가면 두 개 한 번에 나올 수도 있어. 산삼이다! 씨발다!
나와버렸는데.
자, 악마의 집에서 악마의 집에서 최초로 도박합니다.
한 번도 못 봤는데.
Let's get it. 간다!
저.
잠깐만, 운영자님, 이거 저 도박으로 얼마 땄는지 다른 사람한테 안 알려주죠?
와, 많이 땄나 보네?
나 인벤토리 너무 꽉 차는데 집이나 하나 사볼까? 아, 이거 완전 필요했는데.
그 정도야?
아니, 집이 최소 50만원인데? 예?
야, 집 하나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집만 있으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.
네.
와.
네, 멋사. 많이 벌었다.
<laughs>
와,
비과요, 리타님.
아니,
다이아몬만 있으면.
아, 나 저 사람 철갑바 맞춘 게 어이가 없다.
아니, 제가 오늘 비하인드 하나 알려드리면.
그러네.
산삼 팔려고 판매권을 샀거든요. 그 먹어집니다, 여러분들. 조심하세요. 저 5만원짜리 먹었거든요? 하하.
자, 본격적인 1회차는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되니까요. 정확한 이제 얘기들은 다음 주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! 구독, 좋아요! 바이바이!